근데 일단 가장 그 영향력을 주신 분이 그 차승원 씨인데요. 네. 그러니까 그냥 운동 뭐 같이 뭐 삼, 사 년 이렇게 하고 그런 걸 떠나서 아, 지금도 계속 이제 연락을 하고 만약에 필요한 게 있으면 제가 또 부족한 거는 제가 좀 막 챙겨드리고 이러면서 저한테는 거의 어, 생명의 은인인 것처럼 <laughs> 생각되어지는 분인데, 그러니까 운동할 때 외적으로 또 인생의 또 선배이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중요한, 아니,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좀 좋은 조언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해주세요. 그러니까 뭐 운동에 관한 거는 뭐 제가 뭐, 어, 뭐, 뭐 얘기해드리고 그런 편이지만 또 인생을 살면서 아니면 제 상황에서 필요한 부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좀 뭐 얘기 조언도 해주시고 뭐 좀 지적도 해주시고, 그래서 항상 예전에도 항상 또 중요하게 하셨던 말씀이 네가 이제 운동을 좋아하고 너는 이제 트레이너로 이렇게 시작했으니까 항상 자기의 그, 그 본연의 그, 그거를 항상 음, 생각하면서 또 다른 부분도 어, 뭐 이렇게 좋은 부분들, 다른 부분들도 같이 하면 좋은데 항상 그런, 어, 자신의 가장 중요한 그 본, 본분이나 이런 거를 잊으면서 뭐 다른 그런 걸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하지 말고 뭐 이런 조언부터 해서 하여튼 여러 가지 이렇게 조언들을 이렇게 많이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조언들을 떠나서도 제가 뵀을 때, 음, 어, 어떤 그냥 뭐 단순히 뭐 카리스마가 있고 이런 걸 떠나서 상당히 어, 남자다운 그런 것과 또 이렇게 딱딱 정확하게, 음, 그, 뭐 해야 될 부분, 해야 될 부분, 아닌 부분, 아닌 부분 이렇게 정확하게 딱, 어, 그렇게 하시는 부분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뭐 가정에서는 상당히 되게 가정적이면서 이렇게 또 아이들 챙기고 이런 모습, 이렇게 여러 가지 모습들을 봤을 때 이렇게 남자로서 또 되게 닮고 싶고 또 존경스럽다는 이렇게 생각까지 느껴진다 분이, 생각되는 분이 차승원 씨이신 것 같아요.